안녕하세요. The Feel Bricks의 에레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과거 이천십칠 년에 LEGO Ideas에 올렸던 LDD 창작물인 Japanese Castle이 중국의 모듈킹이라는 회사의 제품으로 무단 도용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이 제품은 삼천칠백사십팔 개의 추천을 받았지만 레고사 규정인 일만 개의 추천을 받지 못해 제품화되지 못한 창작이었는데, 제가 공개해두었던 LDD instruction을 중국 회사에서 무단으로 가져다가 히메지성이란 이름의 제품으로 출시해 국내에서도 판매 중이더군요. 가격은 약 십만 원 정도였는데 일단 무단 도용을 한 점은 괘씸하지만 퀄리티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구입해 조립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제품을 받아 박스를 살펴보면서 든 생각은 예상보다 퀄리티가 괜찮다는 것이었습니다. 전면부 제품 사진은 물론 측면 디자인도 제법 깔끔하고 예쁘게 뽑아냈네요. 처음엔 무단 도용에 화가 났지만 막상 제가 창작한 제품이 상품으로 나온 것을 보니 한편으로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상자를 뜯어 내부 구성품을 살펴보았습니다. 요즘은 중국산 블럭들도 레고처럼 번호가 붙어있는 봉지가 있군요. 조립 설명서도 제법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일단 일 번 봉지를 뜯어 조립을 시작해봅니다. 블럭 퀄리티는 레고보다 살짝 못하네요. 하지만 예전에 레고 커뮤니티에서 말로만 듣던 블럭 사이의 이격이나 블럭에 묻은 이물질 같은 것은 잘 없는 듯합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레고가 아닌 블럭을 구입해본 적은 없지만 듣던 것보다 퀄리티가 많이 나아진 것 같네요. 조립 설명서의 내용들을 보며 하나하나 조립을 해나가는데 레고보다 좀 못하긴 해도 나름 신경을 써서 조립 설명서를 구성했다는 생각도 듭니다. 우선 블럭을 통해 성의 기초인 석축과 일 층 구조물부터 만들어 나갑니다. 제가 창작한 제품을 조립 설명서를 보며 다시 조립하니 느낌이 묘하네요. 마치 원작자가 구현자의 제품을 다시 하나하나 뜯어가며 원작자의 의도를 잘 반영했는지 확인하는 작업 같기도 합니다. 조립하다 보니 손이 좀 아프네요. 레고는 그렇지 않은데 아무래도 블럭이 조금 뻑뻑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옛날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레고의 손맛이 좀 있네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럭저럭 성의 석축과 일 층 구성은 모두 마쳤습니다. 성문을 만들고요. 기와 조립은 제가 이 창작을 할 때 심혈을 기울였던 작품 중 하나인데 직접 조립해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이제 이 층 밑판을 조립합니다. 이 층 밑판은 제가 조립했던 이중 플레이트 구조가 아닌 일중 플레이트의 접합부만 고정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이렇게 하면 브릭량을 좀 줄일 수 있긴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성 내부에 가구들이 일부 구현이 안 되었네요. 더구나 각 층을 올라가는 문마다 위아래로 여는 여닫이 문을 달아놨는데 그 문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여닫이 문의 손잡이 때문에 출입문 바닥에 남겨놓은 홈이 있는데 그건 그대로 구현해 두었네요. 문손잡이는 없는데 문손잡이 홈은 있는 이상한 모습이 되었네요. 원작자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 제품하군요.
삼 층 밑판의 경우 기와를 얹기 위해 많은 수의 힌지 브릭이 들어갑니다. 이 제품은 제가 당시 한창 관심을 가지던 기와 형태 modular의 중기형 버전입니다. 그래서 기와가 초기형보단 좀 더 잘 만들어졌지만 후기형보다 깔끔하지 못해요. 기와 사이에 이격이 좀 있는 편이고 내림마루 부분도 각 층마다 일정하게 이어지진 못합니다. 기왕이면 후기형 창작을 상품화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물론 무단으로 디자인을 가져다가 만든 것은 잘못이지만 말입니다. 사실 모듈킹 외에도 다른 회사에서도 제 창작을 가져다가 제품화한 사례가 하나 더 있더군요. 모듈킹에서는 히메지성이란 이름으로 제품화했고 다른 회사에서는 이 창작을 좌우를 바꾼 뒤 구마모토성이란 이름으로 제품화했는데 사실 이 창작은 일본성의 전형적인 모습을 modular 형식에 담은 것이고 히메지성은 삼만 피스 정도의 구성으로 따로 창작한 창작물을 제 blog에 올려놓긴 했습니다. 차라리 그걸 제품화해줬으면 하는데 피스수가 워낙 많다 보니 레고가 아닌 중국 브릭으로 만들어도 제품 가격이 백만 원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삼천 피스인 이 제품의 가격이 십만 원 정도이니 말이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피규어를 구현해주지 않은 부분입니다. 이 제품 말고 또 다른 무단도용 제품인 구마모토성의 경우 피규어도 들어있는데 제 창작을 좌우 반전으로 만들어놔서 제 창작과 구십구 퍼센트 동일한 이 제품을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제품의 또 하나 특징적인 부분은 봉지마다 번호가 붙어 있긴 한데 그 번호 부품을 다 조립하더라도 그 다음 번호에서 조립할 부품들이 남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정 부품의 경우 긴 브릭 하나가 아닌 짧은 브릭 두 개로 대체해야 하는 경우도 한 군데 있더군요. 그 외에는 누락 없이 부품이 잘 들어있는 듯 합니다. 간혹 여유 브릭도 좀 있고요. 한층 한층 쌓아가는 손맛이 상당하네요. 다음에는 제가 엘디디로 창작했던 다른 동양 건축물들도 하나하나 레고로 재현해봐야겠습니다. 사실 그 전에 일본 국제교류기금이란 단체에서 제가 만들어둔 일본성 창작을 재현해달라고 연락이 온 적도 있었는데 당시 자금상 문제로 재현하지 못하게 되어 좀 아쉬웠던 참입니다.
국내의 경우에도 어떤 출판사에서 제가 창작했던 황룡사 구층목탑 이미지를 사용하겠다고 연락이 오기도 했었는데 언젠가는 제가 창작했던 창작물들을 하나하나 재현할 날들이 오겠죠. 물론 제 창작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몇몇 분들이 제 창작을 재현하신 사례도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방문을 통해 만들어 두신 창작들을 영상으로 찍어보고도 싶네요. 일본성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천수각의 모습이 점점 갖추어져 가네요. 총 오 층으로 이루어진 천수각의 제일 상층부는 화려한 난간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전형적인 천수각의 모습입니다. 천수각은 성의 지휘소 역할을 하는 중심 건물이며 우리나라 성으로 치면 장수가 지휘를 하는 장대에 해당합니다. 원래 일본의 천수각은 망루형과 승탑형으로 나누어지는데 이 천수각은 하후, 즉 박공이 있는 망루형 천수각입니다. 우리나라의 팔짝 지붕식 건물을 구십 도씩 틀어 층층이 쌓아올린 모습이죠. 망루형이란 이름도 건물 위에 작은 다락을 망루식으로 올렸다는 데에서 유래했습니다.
그에 비해 승탑형은 말 그대로 불교식 탑처럼 별도의 박공 없이 한층 한층 시루떡처럼 쌓아 올린 천소각 형태를 말합니다. 사실 이번 창작의 경우 일본성이라 일본 건축에 대해 설명하게 되었는데 조만간 한국 건축 창작물 소개를 통해 한국 건축 양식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싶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LEGO Ideas의 한국인들의 활동이 저조해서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인인 제가 한국 건축물 창작이 아닌 일본 건축물 창작으로 더 유명해지고 그로 인해 중국에서 제 일본 건축 창작을 제품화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인이 창작한 일본 건축을 중국에서 제품화한 것이죠. 이렇게 레고 창작과 건축 양식에 대해 설명하다 보니 다시 과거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당시에는 레고 창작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때인데 요즘은 사업으로 바쁘다 보니 레고 창작에 시간 투자를 잘 못하는 느낌입니다만 이제 유튜브 채널도 개설했으니 기존의 창작 소개는 물론 새로운 창작들에 대해서도 창작 과정을 소개하고 제 특기라 할 수 있는 동양 건축 modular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하나하나 창작 기법을 소개하는 영상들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오 층 천소각 조립이 완료되었네요. 이제 그 옆에 작은 이 층 야구라도 조립합니다. 야구라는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망루입니다. 천소각이 성의 지휘소 역할을 한다면 야구라는 망루 역할을 하는 건물인데 사실 대형 야구라는 천소각 용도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야구라 조립까지 마치고 나면 그 다음엔 벚꽃나무 차례입니다. 벚꽃나무는 당시 해외 창작에서 유행하던 벚꽃나무를 살짝 변형해 테크닉 부품으로 나무의 몸통과 줄기, 가지를 대체하여 만든 창작이었습니다. 이번에 레고 보타니컬 시리즈의 분재나무에 나온 벚꽃 버전도 사실은 그 시기에 해외 창작에서 만들어진 벚꽃나무가 그 시초였죠.
단순 반복 작업이 많은 조립이라 시간이 꽤나 걸리네요. 그래도 일본 건물하면 벚꽃이 있어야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본성 조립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창작했던 LDD 파일 영상과 함께 조립한 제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겉모습은 피규어가 없는 것과 지붕 위의 샤치호코, 즉 범고래 조각상이 개구리 조각상으로 대체된 것을 제외하곤 완전히 동일합니다. 아무래도 샤치호코 브릭이 옛날 레고 닌자 시리즈 이후로 나오지 않는 브릭이라 중국 회사인 모듈킹에서 불법 복제를 하려고 해도 주물틀을 구하기 쉽지 않았을 듯 싶네요. 이제 천수각 최상층 지붕을 열어봅니다. 일본성 창작은 전체적으로 modular 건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층별 내부가 다 구현되어 있고 모든 문은 열리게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층을 열면 위아래로 통하는 사다리가 구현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역시나 각 층 사이를 구분해주는 승강문이 구현되지 않은 것이 보입니다. 하나하나 아래층으로 내려가면 층층마다 내부가 구현되어 있으며 제일 아래층의 입구에서부터 최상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계단과 사다리가 모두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천수각 옆에 야구라도 살펴봅니다. 총 이 층 구조라 내부가 작습니다. 분리했던 각 층을 다시 쌓아 올립니다. 마치 층층이 쌓는 반찬통 같은 느낌이네요. 이번엔 내부 중에 엘디디와 차이가 나게 구현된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천수각 이 층에 사무라이 갑옷걸이 두 개가 빠졌고 그 외에 제일 지하층에 있는 커다란 물통 하나가 빠졌네요. 그리고 야구라 이 층에 일본도를 걸어둘 수 있는 도검 거치대에 일본도가 빠졌고요. 이상으로 저의 레고 창작 Japanese Castle의 불법 복제 구현 제품의 조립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